오늘 이 시간은 요한계시록 강해 일흔한 번째 시간으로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으로 새 예루살렘의 생활 모습입니다. 계시록 강해로 일흔한 번째 시간이고 이십일 장으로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생활 모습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생활 모습을 보면은 첫 번째, 성전을 볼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에 보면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성전을 볼 수 없는 것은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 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에덴 동산, 우리가 타락 전에 에덴 동산에 보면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특별한 성전이 없었어요. 자, 그 에덴 동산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구약 시대에는 어떻나요? 자, 에덴 동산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바로 성전을 모세로 하여금 짓게 하시고 그 성전에 거하시겠다. 즉 성막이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성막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자, 주님이 오셨을 때는 어땠나요? 주님 자신이 성전 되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자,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과 만나는 성전은 필요 없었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의 전통을 따라 회당에서 예배하고 했습니다. 자, 부활 승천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성령의 강림하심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어요. 골로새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고-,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 주의 몸된 교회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바로 이 교회는 뭡니까? 거듭난 성도가 모이는 곳이 교회요. 바로 그 성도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자, 두 번째 이십삼 절에 보면 해와 달이 쓸데없다 그랬어요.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춤이 쓸데없으니 그랬어요. 왜 쓸데없냐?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고 어린 양의 등이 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 자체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저에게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 하나님 자체가 바로 빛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해와 달에 쓸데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닌다. 즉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로 다닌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모두 다 다가 자기 위치에서 자기 합당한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 그 영광을 누리는데 어떻게 누리냐면 이십사 절에 보면은 자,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들어온다. 땅의 왕들이, 땅의 왕은 누굴까? 이렇게 보면 세상의 왕들은요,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일곱 대 대접 재앙을 통하여 온 세상이 멸망당할 때 바로 땅의 왕들은 아마겟돈 전쟁에서 다 멸망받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새 영의 히브리음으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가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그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가로되 되었다 하니 하면 만국이 다 무너집니다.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업받되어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음에 성도 없어지고 산악도 관계없다. 다 바로 여기서 온 세상이 멸망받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바로 세상의 왕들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왕은 누구냐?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할 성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열 므나의 비유가 나옵니다. 자, 왕이 왕위를 받으러 이제 종, 가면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 므나를 열 종들에게 나눠주면서 장사하라. 이렇게 말할 때 돌아와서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종들을 불러 셈을 합니다. 그때 한 므나를 받은 한 종이 와서 말하죠. 열 므나를 남긴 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 주인이 이렇게 말하죠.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요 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의 권세를 차지하라. 열 고을의 천세를 차지하라. 바로 이 비유는 주의 종들에 대한 비유죠. 바로 열 고을을 차지하라 한 자는 열 므나를 남긴 자여서 충성한 자들의 작은 것에 충성한 자 큰 것을 맡기리라 한 그 말씀과 똑같지요. 자, 다섯 번째, 성문들은 항상 열려있고 밤이 없다. 자, 이십오 절에 성문들은 밤낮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밤이 없음이라. 이 말은 바로 출입이 자유를 말합니다. 거기에는 천국에는 악한 자도 또 악도 죄도 외족도 없지요. 그러므로 문을 닫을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들어온다. 바로 여기 땅의 왕들이 영광을 가지고 온 것은 바로 천년국에서 왕노릇 할 자들이었죠. 근데 거기에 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그 말이죠. 그러니까 바로 거기는 천년왕국의 백성들이다 볼 수 있어요.
자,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들어오지 사, 각 사람들도 자기 영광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그 영광이 각각 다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다 각자의 영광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천국에는 모든 믿는 자들이 바로 그 자기의 행위를 따라 상급을 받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자, 일곱 번째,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속된 것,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갈 수 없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속된 것은 뭡니까? 세상적인 거예요. 속된, 하나님께 속한 것은 뭐죠? 거룩입니다. 또 가증한 것은 우상숭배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말로는 그런데 실제는 세속화, 바로 우상숭배, 저 탐욕, 이런 행음의 영적인 행음을 의미하게 되죠. 거짓, 그러니까 가증한 것에 우리가 반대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는 진실하다, 진실한 자들인 것이죠. 자, 거짓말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는 사단의 속성이 거짓입니다. 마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도 너희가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다. 말을 할 때마다 거짓인데 그것이 자기 거다. 사단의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도 사단에 미혹된 자, 마귀에게 미혹된 자들은 다 거짓말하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성령이 밝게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자기 양심이 화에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나중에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하는 영, 귀신의 가르침, 마귀에 미혹된 자들은 바로 뭐냐, 화에 맞아서 거짓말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로 이 속된 것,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타락한 인간의 생하는 비진리적인 행위, 즉 사단의 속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죠. 그러므로 이런 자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정말 천년 왕국의 새 예루살렘의 생활 모습은 정말 아름답고 또한 뭡니까? 성전도 하나님이 또 어린 양이 성전 되시고 그곳에는 정말로 영광의 빛이 빛나는 가운데 오직 충성된 종들이 왕노릇하고 또한 그곳에 각자의 상급이 있음을 알고 우리는 끝까지 믿음에 정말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되어 반드시 이러한 천년왕국에서 참여하는 자여 그곳에 복된 삶을 누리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